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서준일, 한준희 캐스트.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입니다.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자, 이피엘 스코어보드가 지금 적용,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다빈손 산체스, 은돔벨레, 해리케인 앞으로 찔러줍니다. 슛!
좋아요. 아우.
골포스트에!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까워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스코어보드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키퍼 전방으로 마커스 래쉬포드.
벨레, 아, 안돈벨레.
자, 카운터 시도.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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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라.
수비가 붙었습니다. 슈팅!
오우. 시스코, 스, 어우.
마타
잘 막아야 됩니다. 잘 막아야 됩니다.
슛! 슛!
어이! 오, 위험했어요.
멋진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이걸 막아내나요? 멋진 선방입니다.
이걸 막아냈어요.
데니로즈, 은돔벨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줄 데가 없으면 뒤로 돌려야지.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전방으로 길게 패스.
맨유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루카스 모우라, 크리스티안 에릭센, 은돔벨레,
자, 천천히 점유를 해가면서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볼을 따라갑니다.
아이고, 또 잘못 입력이야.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이것도 아니야. 선입력, 선입력으로 인해서 지금 패스 미스가 나왔습니다.
폴 포그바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입니다.
찔러주는데요.
역습! 안되지. 그것은 아니지. 찔러줘.
뒷공간을 노립니다.
그렇지. 케인!
여기서 자, 슈팅!
케인! 어우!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케인. 아이고, 아까워.
하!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상대의 역습을 간신히 막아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인이 안 맞아서 수비가 무너졌네요. 하마터면 실점할 뻔했어요.
실점을 했었어야지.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아이고야. 아이고야.
골!
래쉬포드. 아우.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야, 멋진 골. 상대팀이지만 상당히 잘 찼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야야야, 에릭센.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마타의 반칙. 자, 그렇다면 프리킥은 우리 흥이 찹니다. 흥! 흥! 이 정도 각이면 휘어져 들어갈란가 모르겠어요. 아이고, 너무 세게 채워버렸다. 아이고, 제 실수입니다.
골대 위로 넘어갑니다.
거리가 좀 멀었는데 직접 노려봤습니다.
포그바 찔러주는 패스.
좋은 볼이에요.
길다. 길어요. 길었어요.
은돔벨레, 크리스티안 에릭센, 케인, 은돔벨레 뒷공간으로
그렇지.
있어요.
있어요.
슈팅!
있어요. 아우, 있었는데
스루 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아까워.
좋은 타이밍에 수비 뒷공간을 노리는 로빙 스루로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이야, 이 토트넘 다운 그런 멋진 방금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있었죠. 있긴 있었죠.
슛!
제임스, 오, 그런 슛으로는 득점을 할 수가 없다.
좋은 시도예요. 공간이 보이면 중거리 슛도 노려볼 만합니다.
데니 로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하나씩 만들어 가야죠. 하나씩.
루카스 모우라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그대로 크로스!
아유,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압박, 압박, 압박. 그렇지. 인터셉트.
케인 풀어서 주는데요.
모우라.
루카스 모우라 끊었습니다.
아이고. 렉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케인. 그렇지. 에릭센.
데헤아 막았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으이차.
그대로 흘러나온 볼 받을 수 있을지.
뒷공간.
슈팅!
오우. 시스코. 좋아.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뒷공간으로 잘 빠져들어갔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루카스 모우라의 뒷공간 찔러주는 패스. 마무리가 좀 아쉬웠습니다.
케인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은돔벨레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아이고, 아이고, 반칙. 아니, 이런 드리블이 안 통해, 안 통해, 안 통해. 어이구, 어이구, 케인!
전방으로 길게 봤습니다. 폴 포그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어요.
후반전 사십오 분입니다. 마커스 래쉬포드 주위를 살핍니다.
자, 후반전에 역, 어, 역, 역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측면으로
비사카, 완비사카, 미, 그렇지.
손흥민 공간을 노립니다.
케인!
케인, 해리케인!
오! 오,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갔어요. 슈페인팅 쓴다는 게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페인팅이 안 먹히면서 슈팅으로 바로 들어가 버렸어요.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 이 행운의 골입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이야, 이런 골도 나오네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자, 손흥민 어시스트 하나, 도움 하나 기록했어요. 야, 이건 진짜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이거. 이야. 자, 일 대 일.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토트넘이야, 승리는.
슛!
오!
골! 후반 초반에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야, 누구야, 이거? 마타야? 마타? 이야, 이거 정말 잘 찼다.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이야, 이거 완전 쏘갔네, 수비가. 이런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이야, 쏘가서 산체스가 완전히 쏘가버렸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한 발 앞서 나갑니다. 데니 로즈, 손흥민,
뺏겼어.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끊어냅니다. 다빈손 산체스, 크리스티안 에릭센,
자, 공격적으로 한번 나와봅시다. 으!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끊어냅니다. 은돔벨레,
천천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천천히. 급할 거 없어. 천천히.
공중으로 스루 패스,
아유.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끝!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토비 알데르베이럴트,
아, 흘러나옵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줄 곳을 찾습니다.
아유, 길었다. 길었다. 살려냈네. 비사카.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멈출 수 없습니다.
완비사카.
자, 올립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가자, 가자. 아유, 완비사카.
스루 패스합니다.
아, 볼 좋네요. 흐름 좋은데요.
느낌, 느낌 쎄한데?
올립니다.
느낌 쎄한데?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이 시간쯤에 동점골을 넣어줘야.
다빈손 산체스,
아이고, 이 패스가.
마커스 래쉬포드
래쉬포드. 오, 래쉬포드.
제쳤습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어이구, 패스 좋다.
열렸습니다.
열렸다, 그래, 열렸다.
왼쪽 잘 봤습니다.
흐름 좋아요.
수비가 붙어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찔러줍니다.
그렇지. 이것은 아니지. 이것은
좋은 압박입니다. 손흥민, 손흥민 높게 찔러줍니다.
좋아. 패스 좋다.
찬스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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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이건 아니잖아. 아유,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연결이 안 되는군요. 반칙을 당했습니다.
잘한다. 기가 차네. 형편없네, 플레이가.
슈팅!
으자! 아이고, 로즈야, 로즈야.
아, 공격이 실패하네요. 이대로 끝나나요?
이대로 끝나면 안 되죠. 어이구, 역습.
스루 패스.
아이고,
기회입니다.
아이고, 어이구, 이,
토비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뭐하냐? 뭐하냐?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치고 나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나가지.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받을 수 있을지. 좋은 찬스.
아유, 이, 망했다.
데헤아 직접 처리합니다.
아직 시간이 있으니 서두르면 안 되겠죠.
아휴.
스루 패스.
이 시간대에 실점하면 큰일이죠. 수비에 집중해야 합니다.
라멜라 컨디션이 안 좋아요.
선수 교체입니다.
크리스티안 에릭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케인 앞으로 찔러줍니다.
흥민! 나이스!
골!
손, 손!
마침내 따라잡는 데 성공합니다.
<clears throat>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야, 손흥민 침투는 짱입니다, 짱.
그렇습니다. 수비수의 위치를 아주 잘 봤거든요. 시야와 기술이 결합된 스루패스였습니다.
이대로 끝나나 싶었는데 이렇게 또 쫓아가네요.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기회가 찾아온다는 걸 보여주네요.
공간으로 패스.
아, 좋은 시도였어요.
자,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마지막 공격. 아이고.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제 마지막 기회 같습니다. 가운데로. 자, 왼쪽 봤어요.
야야.
올릴 수 있을까요?
못 올린다. 안 된다.
자, 올렸습니다.
안 된다.
헤더!
오.
아,
차분하게 간 것이 오히려 독이 됐습니다.
시간을 끌게 되면은요, 상대 수비가 진영을 갖출 시간을 주는 셈이거든요.
자, 마지막 공격인데 마지막 한번 가자.
선수를 바꿔줍니다.
그렇지.
찍어 차줍니다.
그렇지. 손.
손흥민 마지막으로 때립니다. 계속되는 공격.
아우. 야, 이거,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흥민아. 아유.
마지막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때립니다.
끄!
자, 한 번 더 슈팅!
어이! 오! 나이스!
골! 역전에 성공합니다.
케인! 야, 케인. 좋았어.
케인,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야, 요리스까지 올라와 있네요, 지금. 아유, 손흥민 슈팅 막히고요.
그렇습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플레이인데 본능적으로 반응한 것 같아요. 클래스가 뭔지를 보여주네요.
이야.
케인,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감탄만 오. 이야. 케인. 음, 케인 좋아.
역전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역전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멋진 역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이야, 끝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경기였어요.
그렇죠?
네, 그렇죠.